고성군 회화면사무소가 새로 지어져 5월 22일부터 신청사로 이전해 업무를 시작합니다. 회화면사무소는 지난해 5월부터 임시청사로 사용해오던 동고성농협 웰컴센터에서 20일부터 21일까지 이틀 동안 주말을 이용해 신청사로 이전하고 22일부터 신청사에서 정상적으로 업무를 개시하게 됩니다. 회화면 신청사는 기존 청사를 철거한 곳에 재건축되는 것으로 회화면 배둔로 81대에 총 공사비 28억 원을 투입해 지상 3층 규모의 최신 건축물로 세워졌습니다. 청사 건물 1층은 면사무소 소회의실, 면민사랑방, 복지상담실이 마련돼 있고 2층은 대강당 다목적실, 문서고, 예비군 중대본부 등으로 각각 활용될 예정이며 3층에는 기계실과 태양광 발전 등 건물 설비시설이 들어있습니다. 지난해 6월부터 공사를 시작해 1년 만에 완공된 회화면 신청사는 3,800여 면민의 새 행정중심지로 자리 잡게 됐습니다. 고성군 관계자는 회화면 신청사는 1969년 건립돼 기존 청사의 노후로 면민들의 청사 재건축 건의에 따라 신축됐다며 면민들의 숙원 해결과 함께 쾌적한 사무 환경 제공으로 효율적인 행정서비스 제공과 면민이 화합하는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고성군은 회화면 청사 재건축 공사 기간 동안 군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동고성 농협의 협조를 받아 동고성 농협 웰컴센터에 임시청사를 마련해 행정서비스를 제공해왔습니다.
네, 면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청사 이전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예. 아유, 그래, 감사합니다.
<laughs> 예, 이번에 새롭게 이전하게 되는 청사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 회화면 사무소는 지은 지가 50여 년 된 아주 노후된 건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생활하고 민원을 모시기에도 상당히 불편을 느끼다가 주민의 숙원 사업인 면사무소 청사를 현재 그 자리에다가 29억 400만 원의 예산을 투입을 해서 1년 동안 공사를 진행을 했는데 지금 이사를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서는 옛날에 있던 그 자리에 신청사를 지어서 5월 22일 아침부터 근무를 하게 되니까 그쪽으로 오셔서 민원을 하시도록 그렇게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오실 때에 항상 불편하지 않도록 면장인 저를 비롯해서 여러 공무원들이 최선을 다해서 잘 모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